네, 학교 안의 거리 두기를 위해서 학급당 학생 수를 감축하자라는 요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교사 정원과도 관련이 있는 문제일 텐데 이에 대해서 정부는 어떤 대책을 좀 마련하고 있으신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아, 많은 학부모님들, 특히 수도권이나 신도시 지역에 과밀학급, 과대학교에 자녀들을 보내는 우리 학부모님들 걱정이 많으시고요.
예.
국회의원님들께서도 걱정을 많이 주셨습니다. 두 가지 관점에서 저희가 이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하나는 아이들 안전, 즉 학교 방역의 관점에서, 그러니까 두 번째는 저희가 기초학력이 부족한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좀 체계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할지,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.
예.
지적 주신 대로 선생님 숫자를 늘리는 일은 기본적으로 이제 교원 수급과 관련되고 이 부분에는 재원이 수반이 돼야 됩니다. 돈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.
그렇죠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시설 여건이 여하이 뒤따라 줄 수 있느냐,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저희가 들여다봐야 될 텐데, 저희가 원래는 어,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지만 약 한 이천여 명의 기간제 선생님들을 어, 배치할 수 있도록 해서 어, 학교의 시설 여건이 된다고 하면 어, 학급 분반 또는 학급 증설 등을 통해서 어, 앞에서 말씀드린 방역도 저희가 여건을 갖추도록 하고, 아이들에 대한 기초학력 지도도 좀 더 충실하게 하는 이런 내밀한 대책을 지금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